교육부의 대학 구조조정 요구 속에 재원과 학생 수가 부족한 지방대학들은 각종 지원 사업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최근 발표된 대학 특성화 사업 등의 결과에 광주 전남 주요 대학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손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대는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에 모두 열 개 사업단을 응모해 일곱 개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친환경 자동차 산업 전문 인력 육성과 지능형 소재 부품 창의 인재 양성 등 앞으로 오 년 동안 매년 오십구억 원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전북대와 충남 충북대 등 타 지역 국립대와 비교해 높은 성적표는 아닙니다. 조선대는 세 개 사업단에 십오억 원을 지원받는 수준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지방 사립대학 가운데 유일하게 학부교육 선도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돼 사 년 동안 구십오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융복합 창의적인 과목들을 개발할 수 있고 또 그에 관련된 여러 이제 전임 교원 확보, 또 여러 가지 학생 지원 시스템, 또 교수 학습법, 이 모든 것들이 다 업그레이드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해 재정지원대학으로 뽑혀 체면을 구겼던 호남대는 특성화 사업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섯 개 사업단에 삼십팔억여 원을 지원받아 호남 제주권 사립대학 가운데 지원 규모가 가장 컸고 축구 전문 인력 양성 사업단은 교육부 우수 사례로도 선정됐습니다.
운동선수뿐만이 아니라 축구와 관련된 다양한 산업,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이런 그 인재를 양성하는 막 이러한 것들이 이번에 특별히 어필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교육부는 매년 사업단 성과 평가를 통해 예산 지원 감축 등을 추진할 계획이어서 광주 전남 주요 대학들의 생존 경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서영입니다.